이원석 검찰총장의 출근길 한마디, 할 말이 많아 보이는데요. 지난달 김건희 여사 조사도 거의 끝나갈 무렵에나 보고를 받았죠. 권력의 밖으로 밀려난 검찰총장의 초라한 위상, 이제 윤가는 검찰도 떠나서 진정한 독재의 영역으로 가려는 모양새인데요. 이원석 총장의 출근길 말 들어보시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
네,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금요일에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좀 불기소를 권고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수사심의위원회는 외부의 전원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독립적인 위원회입니다. 저는 수사심의위원회의 구성부터 운영, 결정과 공보까지 일체 관여하지 않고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독립적으로 결정하도록 독립성을 보장을 했습니다. 앞서 이태원 참사 때의 수사심의위원회도 그렇고 이번 수사심의위원회 결정에 대해서도 미리 제가 그 결정을 존중하겠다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간에 수사심의위원회의 외부의 민간 전문가들의 의견을 존중해서 사건을 처리하겠다 하는 마음은 이미 수사심의위원회 이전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수심위 결론이 국민 백감정에 맞지 않다거나 뭐 면죄부 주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는데 혹시 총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께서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언론을 통해서 현명하지 못한 처신이라고 언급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하지 못한 처신, 부적절한 처신, 바람직하지 못한 처신이 그것이 곧바로 법률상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거나 범죄 혐의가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는 점, 두 가지 문제가 차원이 다르다는 점에서 저희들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결론만이 아니라 외부 민간 전문가들의 수기를 거쳐야겠다라는 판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기대에 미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모두 검찰총장인 제 지혜가 부족한 탓입니다. 다만 외부 전문가들의 의견에 대해서는 우리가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신속 수사 지시하셔가지고 이제 넉 달 만에 수사가 거의 종결 수순을 밟고 있는데요. 좀 전반적인 과정이나 결론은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이 사건 수사와 처리에 대해서 평가를 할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국민들과 또 국민의 여론을 대변하는 여러분들로부터 평가를 받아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의 기대, 수사 과정과 절차에 있어서 못 미친 점이 있다고 한다면 검찰총장인 제 지혜가 부족한 탓입니다.
이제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이 남아 있는데요. 총장님 뭐 이대로 가면 다음 총장 임기에도 지휘권이 배제되는 상태인데 뭐 총장님 임기 동안 뭐 결단이나 뭐 어떤 추가적으로 입장이 있으신가요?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사실심, 최종 사실심인 항소심 판결이 이번 주 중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항소심 판결 결론을 세밀하게 살펴서 충분하게 검토한 다음 수사 전반에 반영해서 다른 고려 없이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처리한다고 하면 제대로 된 사건 처리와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만 제 임기가 이번 주에 맞춰지기 때문에 제가 종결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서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도 그렇고 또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서도 여러 분 질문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총장으로서 일을 하면서 이 사건 처리와 관련해서 저 나름대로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지만 다른 것은 보지 않고 수사 대상자의 지위나 신분이나 또 사건과 관련된 다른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처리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다는 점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총장님, 김 여사 조사 과정에서 중앙지검이 이제 사후 보고를 했다는 논란에 대해서 좀 진상 조사를 지시하셨는데요. 이 진행 상황은 좀 어떤지 여쭤봅니다.
앞서 수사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상 파악을 이미 지시한 바 있습니다. 검찰은 옳은 일을 옳은 방법으로 옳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건의 최종적인 처분도 중요하지만 과정과 절차의 공정함이라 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사건의 진행 과정, 수사의 진행 과정에서 절차나 과정에 문제점 없었는지 짚어보고, 그리고 문제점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런 문제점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이 상당하는 진상 파악과 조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총장님, 검찰 그 내외부에서 이 수심위를 좀 폐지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는데 뭐 메일도 받으셨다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검찰에 미리 마련되어 있는 제도를, 모든 제도를 이번에 다 활용해서 썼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의 구성과 운영과 진행 상황 또 결정 공보까지 일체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수사심의위원회 어떤 분이 선정되었고 누가 수사심의위원회를 진행했는지도 거기에 참여했는지도 알지 못하고 일체 보고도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누구를 불러서 물어볼지 또 어떤 자료를 요구할지 하는 것도 모두 수심위의 결정과 의결에 따라서 저희들이 지원만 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이 규정에 합당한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공정한 것입니다. 어떤 과정과 절차를 다 거치고 나서 내 결론과 내 뜻에 맞지 않다고 해서 그 과정과 절차를 모두 없애야 된다, 무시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법치주의나 우리가 수사를 진행하는 또 사건을 처분하는 과정과 절차에 대해서 미리 정해둔 절차는 의미가 없게 됩니다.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만 서로 상대 진영이나 상대 정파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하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 사회에서 논란의 소지가 더는 없도록 매듭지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또 수심위 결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존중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차제 이번 기회에 공직자의 배우자에 대해서도 법령을 정확하게 보완하고 미비한 점을 정비를 해서 더 이상 사회적인 논란의 소지가 없도록 입법을 충실하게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010-2803-3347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2803-3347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